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이 대형마트 채소 과일 코너에 왔어요. 자, 지금은 여름이라서 다양한 채소 과일들을 볼 수 있는데, 자, 우리가 자주 먹고 또 자주 볼 수 있는 채소 과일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앞에 보이는 과일은 우리가 많이 먹는 사과고요. 그리고 옆에 보니까 사과보다 조금 더 큰 이거는 배라고 합니다. 자, 사과와 배는 채소일까요? 과일일까요? 네, 과일입니다. 자, 그런데 과일 같은데 채소라고 하는 것도 있고 해서 선생님이 설명해 주려고 해요. 자, 나무에서, 그러니까 여러 해를 자라는 식물에서 나오는 열매는 과일이라고 하고, 1년 동안 자라는 1년생 식물에서 자라는 열매는 채소라고 해요. 그러면 앞에 있는 이거는 뭘까요? 토마토. 토마토는 채소일까요? 과일일까요? 네, 토마토가 바로 채소입니다. 1년 자라는 여기 식물에서 자라는 열매, 토마토고요. 그리고 토마토는 이렇게 큰 토마토도 있고 작은 토마토도 있어요. 이 작은 토마토는 방울방울 방울토마토라고 하고, 대신에 좀 더 큰 토마토는 찰토마토라고 해요. 자, 찰토마토, 방울토마토는 자, 채소였어요. 그리고 채소는 우리가 먹는 부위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봐요. 잎줄기를 먹으면 잎줄기 채소, 열매를 먹으면 열매 채소, 그리고 뿌리를 먹으면 뿌리 채소, 이렇게 나눠서 보는데, 자, 이번에는 이거는 고추. 고추는 채소는 채소인데 우리가 먹는 부분은 열매 부분을 먹으니까 열매 채소라고 합니다. 고추는 처음에는 초록빛인데 시간이 많이 지나면 빨간색으로 바뀌죠. 자, 빨간색 고추도 있고 초록색 고추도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다른 곳을 보면, 자, 이거는 흙 속에서 자라는 감자. 자, 흙 속에 있는 부분은 뿌리. 자, 우리는 감자의 뿌리 부분을 먹죠. 그래서 감자는 뿌리 채소라고 해요. 자, 그리고 주황 색깔의 이거는 길쭉하게 생긴 이거는 흙이 묻은 걸 보니 이것도 뿌리겠죠. 이거는 당근이고 당근도 뿌리 채소입니다.
다음에 이거는 양파. 우리가 먹는 대부분의 음식에 들어가는 재료죠. 양파는 흙이 묻어서 뿌리인 줄 알았는데 뿌리는 여기 아래에 있고 여기는 잎 줄기 부분이에요. 그래서 양파는 잎줄기 채소라고 합니다. 여기 길쭉하게 생긴 이거는 무예요. 무. 무는 흙이 묻었죠? 이게 땅 속에서 자라요. 여기 연두색 부분은 땅 위에 있는 부분이고 이거는 다 뿌리라서 무는 뿌리 채소. 무는 뿌리 채소고요. 무보다 더 길게 생긴, 하지만 가늘면서 더 길게 생긴 이거는 우엉이라고 해요. 우엉도 뿌리 채소. 파는 위에 잎 부분, 줄기 부분을 먹죠. 그래서 잎줄기 채소고 뿌리는 여기 아랫부분이에요. 자, 파는 잎줄기 채소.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마늘이고요. 우리 요리하는 우리나라에서 먹는 요리 대부분에 들어가는 잎줄기 채소라고 합니다. 이거는 생강이에요. 생강도 마늘하고 비슷하게 요리에 들어가는데 생강은 여기 흙이 많이 묻어 있네요. 땅 속에서 자라는 뿌리 부분이에요. 그래서 뿌리 채소라고 해요. 감자하고 비슷한 게 생겼는데 색깔은 자주빛이 나는 이거는 고구마. 고구마도 땅 속에서 자라는 열매예요. 그래서 뿌리 채소 고구마. 이거는 자주 색깔의 맨들맨들 가지고요. 가지는 열매죠. 채소 열매. 그래서 열매 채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가지하고 길이가 비슷한데 연두색빛, 초록빛이 나는 이거는 까끌까끌한 부분이 있어요. 이거는 오이라고 해요. 오이. 오이도 열매 채소. 그리고 여기 동글동글 동글동글 이거는 호박. 둥근 애호박이에요. 둥근 애호박. 이것도 열매 채소. 길쭉한 호박도 있네요. 주키니 호박도 열매 채소. 그 다음에 이거는 노각이라 그래서 오이, 굉장히 늙은 오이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굉장히 크고 오이 맛이 나는 노각도 있네요. 열매 채소.
요리 재료로 많이 쓰는 버섯이에요. 버섯, 버섯, 버섯. 버섯은 그러면은 어떤 채소라고 할까요? 버섯은 채소가 아니고 진균류라 그래요. 채소들은 스스로 영양을 섭취해서 자라는데 버섯은 진균류라 그래서 스스로 영양을 섭취를 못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별도로 열매, 채소 이런 이름이 있는 것처럼 이거는 진균류, 버섯이에요. 버섯 종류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자, 이거는 파처럼 생겼는데 파보다는 더 얇은 이거는 부추. 부추는 잎줄기 채소. 그 다음에 우리 우동에 많이 넣어 먹는 쑥갓. 쑥갓도 잎줄기 채소. 우리 고기를 구워 먹을 때 많이 먹는 이거는 상추. 상추도 잎줄기 채소. 그리고 여기 보면 이거는 부케처럼 생겼죠. 이거는 브로콜리. 우리 브로콜리 스프도 먹고 브로콜리 요리해서 많이 먹죠. 브로콜리는 잎줄기 채소. 브로콜리 옆에 양배추. 우리 떡볶이에 많이 넣어 먹는 양배추. 양배추도 잎줄기 채소고요. 양배추 옆에 양상추. 양상추도 잎줄기 채소예요. 잎줄기 채소 양상추. 그리고 여기 보니까 빨간 색깔, 노란 색깔, 주황 색깔의 이거는 파프리카예요. 파프리카. 파프리카는 열매 채소입니다. 열매 채소 옆에 이거는 우리 지금 여름에 많이 수확하는 이 열매는 옥수수. 옥수수예요. 옥수수도 열매 채소. 옥수수도 열매 채소고요. 우리 옥수수 팝콘의 재료가 되고, 그 다음에 시리얼의 재료가 되고, 그 다음에 통조림으로도 우리가 사서 먹는 옥수수예요. 옥수수. 여름에 많이 수확해서 먹고요. 이번에 여기 노란 색깔의 이거는 우리가 많이 먹는 과일인데, 이거는 원숭이도 좋아한다고 하는 바나나. 바나나는 과일이에요. 바나나 나무에서 열리는 바나나고요. 여름에 열리는 또 과일이 더 있네요. 이거는 자두고요. 자두. 이거는 복숭아예요. 복숭아. 복숭아가 자두보다는 좀 더 크죠. 이거는 복숭아와 자두는 둘 다 나무에서 자라요. 복숭아 나무에서 복숭아, 자두 나무에서 자두. 둘 다 과일입니다. 옆에는 체리예요. 체리. 체리도 과일.
체리도 과일. 그리고 여기는 노란 색깔의 여름 과일이라고 하죠. 이거는 뭐죠? 노란 색깔의 흰 줄무늬가 있는 이거는 참외. 참외는 그런데 과일이 아니라 1년생, 단년생, 식물에서 열리는 열매인 열매 채소예요. 열매 채소. 자, 근데 과일이라고도 많이 얘기해요. 그래, 옆에는 이거는 우리 겨울에 많이 먹는 과일인데 귤이에요. 귤. 요즘에는 하우스가 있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든지 다양한 과일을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귤은 열매입니다. 귤나무에서 열리는 열매죠. 지금 여름이라서 여름에는 과일들이 많이, 여름에는 채소도 과일도 많이 자라는데 여름의 대표 과일이라고 하죠. 똑똑똑 두드려서 우리가 고르는 수박. 이거는 수박이에요. 선생님 손보다 훨씬 큰 수박이고, 수박은 수박밭에서 자라는 채소입니다. 열매 채소. 열매 채소고요. 수박 옆에 수박보단 크기가 작고, 여기 보면은 여기 갑옷을 입은 것 같은 얘는 메론이라고 해요. 메론. 메론도 열매 채소입니다. 열매 채소. 본 게 또 뭐가 있을까? 우리 상추하고 같이 또 많이 먹는 이거는 깻잎. 깻잎도 잎줄기 채소예요. 우리 여기 고기를 쌈 싸 먹을 때 많이 먹죠. 여기는 오렌지네요. 오렌지 거의 수입해서 많이 먹는 과일이에요. 오렌지 나무에서 열리는 오렌지 과일. 이거는 수입해서 먹는 또 과일 중에 하나인데 아보카도라 그래요. 아보카도. 자, 그리고 이거는 포도고요. 옆에도 포도. 자, 여름 또 과일 중에 대표 과일 중에 하나 포도가 있는데 이거는 수입 포도고요. 또 7월, 8월이 되면 우리나라 포도도 많이 나올 것 같아요. 포도도 과일. 그 다음에 이거는 뉴질랜드에서 많이 수입한다고 하는 이거는 키위. 겉은 약간 황토빛인데 속은 연두색, 초록색 빛이 나는 키위고요. 키위도 과일이에요. 키위도 과일. 여기는 블루베리. 블루베리도 블루베리 나무에서 나는 과일입니다.
자, 또 여기 보면 여기는 레몬 색깔의 레몬도 과일, 연두빛 나는 이거는 라임이라 그래요. 라임도 과일이에요. 우리 마트에서 볼 수 있는 채소 과일들을 거의 다 본 것 같아요. 자, 다양한 열매와 채소가 있죠. 그리고 우리가 과일이라고 알고 있는 수박, 참외, 토마토도 알고 보니 채소였네요. 하지만 우리 과일이라고도 많이 얘기하니까 과일이라고 얘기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엄연히 따져보고 보면 토마토는 채소라는 것도 잊지 말고요. 우리 다양한 채소 과일들이 있으니까 우리 다양한 채소 과일들 골고루 맛있게 잘 먹고 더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